네, 자, 이제 금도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네, 음, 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아, 아니요. 아니, 왜, 왜 줄여요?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러분 봐봐요. 예, 이 어떤 파동의 모양을 봐봐. 가파르게 이렇게 한 놈의 두시기에 석삼의 running correction 하고 오, 예, 에이비씨 correction. 예, 다시 뭐 한 놈의 두시기에 석삼의 너구리의 오징어 강력한 예, bullish up이죠. Bullish up, bullish up. 그 다음에 요 모양을 보셔봐. 요, 요건 전형적인 조정파예요. 조정. 예, 요거 전형적인 조정, 요, 요런 모양이 있을 때도 있고, 요런 모양이 전형적인 조정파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movement로 보시더라도 금이, 예, 제가 이 금에 대해서 이천이백오십 달러, 뭐 이천삼백오십 달러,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 주고 추가 상승 가능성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음, 가장 요거만 놓고 보면 요거만, 요거만, 요거만 놓고 이제 이렇게 분봉으로 좀 보시면, 예, 보시면 그러면 요, 요게 아까 요거라는 게 요거예요. 요거 이제 피보나치 분석 해보면 이번에 한 육일팔 내려왔어요. 육일팔이 육일팔 오면 다 온 거예요. 예, 왜냐면 조정, 조정 과정에서 칠팔육까지 찍을 이유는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천구백 달러라는 상징적인 round number를 건드렸기 때문에, 예, 천구백 달러, 그 천구백 달러, 이게 exactly, 예, 이거 찍었죠. 천구백. 예, 이게 요게 지금 저기 다시 상승 재개를 한 거로 보고요. 예, 크게 보면 movement가 요렇게 한 쌍, 요렇게 한 쌍이에요. 요게 이제 correction 에이비씨예요. 에이비씨. 예, 그럼 통상적으로 이 C, C가 이렇게 이제 그 di, diagonal 형태로, 쐐기형 형태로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내려왔잖아. 쐐기형 diagonal. 예, diagonal 형태로 이렇게 쐐기형으로 내려온 경우에는 뭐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이런 경우는 빨리 이제 쐐기형, 아, 쐐기형의 그 추세 라인을 outright 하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쐐기형의 추세 라인이, 예, 마지막 쐐기형이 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 쐐기형을 돌파했잖아. 돌파하고 디뎠, 디뎠고, 조정 다 줬고, 고점 넘겼고, 디디고 있고, 또 넘기겠죠. 예, 오늘 이제 미국장이 쉬는 날이라 이제 현재 뭐 특별한 지표가 없다 보니까, 예, 위로 빵 쏠 모멘텀 없는데 내일 가겠죠, 내일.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각조각 나눠서 보면, 예, 안 나누더라도 이 전체를 이렇게 보시더라도, 예, 요거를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예, 그럼 요거 front here, 요, 요, 이렇게, 이렇게 보겠죠? 네, 그래서 이제 아랫단 하단이 육 점 육이고 일팔공, 어, 이공팔오 점 사 달러 색깔 바꾸고, 예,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이삼육을 지금 찍으러 가는 중이죠. 그러니까 더 가야죠. 예, 이따 밤에 찍을 거예요. 이따 밤이든, 아, 내일 아침이든. 그러니까 일단 일구사사까지는 가야죠. 예, 일구사사 이상을 가면서 이렇게 movement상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렸, 내렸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 첫 번째 애들이 여기를 넘기려고 들어가요. 여기 here. 아이고 씨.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예, 여기 이제 그 씨엠이 기준으로, 어, 천구백사십, 이게 천구백오십 달러를 일단 까! 분명히 까요. 내, 내일 아침이나 뭐 내일 하여튼 이십사 시간 안에 까. 무조건 까. 예. 까고, 까면 이제 이게 상승 reversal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피보나치를 다시 그려야 돼. 뭐 그러면 이제 대충 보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가지고, 예, 한번 까면 또 조정이 팍 나와요. 까면, 즉 뚫고 조정을 이렇게 에이비씨 하면서 이격들을 이런 식으로 맞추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맞추게 돼 있죠. 예, 그러다가 이제 팝업이 되는 거죠. 예. 아마 금요일 날 이번 주 non-farm payroll 있을 때 이제, 예, 이 특히 금이 달러엔과 굉장히 조합이 커요. 달러엔과, 달러엔. 예, 달러엔과 되게, 그러니까 조합이 큽니다. 이, 제가 보시, 보셔봐요. 요게 왼쪽 위가 금이야. 여기가 달러 엔이야. 달러 엔. 예, 저는 이제 달러 엔을 계속 숏을 치고 있어. 고점에서. 예, 지금 여기 지금 쳐가지고 뭐, 예, 쳐서 수익 중이죠. 예? 청산 여기다 걸어놨고. 예, 달러 엔을 계속, 그러니까 완전히 서로 페어링이야. 한 차트를 한 시간 이렇게 보셔봐요. 얘, 얘도 한 시간 뭐 보시면, 예. 예, 그러니까 달러 엔이 빠져야, 달러 엔이 빠지면서 조정을 받아야 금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지표가 없기 때문에, 예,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예요. 예, 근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여기 씨엠이 기준으로, 예, 일구사팔 뚫린다. 그럼 양산도다. 무조건 뚫린다. 예, 하루 이틀 기다리시면 뚫립니다. 그러면 그때 물량 좀 줄이시고, 예, 그렇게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금값 여전히 상승 진행이고, 물론 얘가 이렇게 outright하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천 불에서 double tops를 맞을 수도 있어요. 예, 맞고 이렇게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되죠. 예, 근데 어쨌든 지금, 예, 최근 흐름에 육일팔까지 다 찍어, 요폭, 요폭에 육일팔까지 찍었기 때문에, 예, 다시 반등 곡선이다. 반등 곡선. 가파르게 위로 올라가려면, 예, 언제? 예, 이번 주, 어, 금요일, 예, 그, 저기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와야 돼. 안 좋게 나오면, 아, 금리 인상 가능성이 떨어지는구나. 그러면 일단 금이 세게 팝업을 하죠. 그리고 다음 주, 어, 화요일 날, 그 뭐죠? 저기 물가지표 발표 때 물가가 또 인하돼서 나온다. 지난달 대비 인하돼서. 아, 그럼 금리 인하 또 하나 있구나 하고 달러엔이, 달러엔이 빠지고 금이 또 한 번 튀겠죠. 그러다가 궁극적으로는, 예, 어, 칠월 이십칠일 날 금리를 동결한다. 그럼 금이 전고점 넘어가겠죠. 그런 시나리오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예, 그 말씀드린 대로 칠월 칠일까지 얼마나 올릴지. 예, 그 다음에 다만 칠월 칠일 날 지표가 또 엄청 세면 또 올라가다가 내려올 또 한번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지표에 민감하다. 예, 달러 관련 지표에 굉장히 민감한 종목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쨌든 근데 여기 일구사팔은 딴다. 예, 그러니까 올라갈 때 물량을 좀 줄이시고, 예, 이티에프 뭐 매수하신 분들은 좀 갖고 계셔봐요. 일단 이천 불 근처로 가야 뭐 팔지 말지 결정하죠. 예, 그 의견을 드립니다. 금 더 올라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